자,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. 또다시 겐신의 강습을 받은 하야부사 마을, 소년의 용기를 무참히 짓밟고 압도하는 땅거미 일족. 소년이요? 하야부사가 소년 아니잖아. 아, 아니구나. 여기 모미지 얘기하자마자 나온다. <laughs> 예전의 모습을 잃어버린 마을 앞에 두고 소년을 구출하기 위해 결의를 다지는 용의 여사제 모미지. 휘황찬란한 스카이시티 도쿄 상공에서 용의 여사제 모미지가 사인들과 대적한다. DOA를 안 해봤지만 이런 캐릭터들은 다 알고 있다. <laughs> 어딘가 다른 곳에서 <laughs> 만나게 되는 캐릭터들. <laughs> 와, 씨. 완전 땅꼬마네, 땅꼬마 진짜. 저 탱구 아닌가?
小僧、そのか細い腕で刃を向けるか。
맞네요, 적탱구. 예, 남자 탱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뉴탱구인가 걔는 왜 멀쩡하게 생김? <laughs> 몽둥이로 툭 쳐버리네.
なりは小さくとも一発の忍びか。竜の忍者も放ってはおけまい。
역전 아닌가요, 저거? <laughs> 등장. <laughs> 다른 곳에서 많이 본 역해 등장. <laughs>
サンジ。
얘가 씨 뭘 차고 다니는 거야 이거? 이게 도대체 무슨 복장이란 말인가? <laughs> 좋긴 하지만. 뭐야, 이 아가씨로 하네? 이 아가씨 조작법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 홍련풍. 에, 무기도 못 바꾸잖아. 이 아가씨는 고니 기반인가 봐요. 등을 보여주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지 않나? <laughs> 앞이나 옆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님? <laughs> 언월도인가요? <laughs> 언월도. 뭐 그렇게 생기긴 했네요.
솔직히 얘네들 이제 반남이죠, 얘네가. 반남이 역캐는 잘 만들어. <laughs> 정확히는 남코인데, <laughs> 그쵸. 남코 쪽이 더 가깝죠, 반다이보다. 근데 어쨌든 역캐는 잘 만들어. 어? 아, 2단 점프 된다고 얘는. 오, 닌자도 못하는 2단 점프 어떻게 한대? 여사제라고 하지 않나? 근데 무녀 아님? 사실? 사제 아니고? 사제가 막 사람 참수시켜버리는데. <laughs> 영걸단. 아, 나도 활 있지? 왜 달려가고 있었냐? 얘 건 왜 세 방이야? 예, 그쵸. 무녀라고 해야 되는데 사제라고 돼 있네. 예, 가만히 있으면 피 터냐? 안 터네. <laughs> 뭐요? 음악이 바뀌었어. 반격은 똑같겠지? 밀려버리냐? 반격은 똑같네. 반격이 사실 DOA의 어떤 기반 시스템 같은 거라서 제가 DOA를 제대로 해본 게 2밖에 없어요. 그 오락실에서 예전에 이제 오락실 다니는데 철권이 빠지고 DOA가 들어왔더라고. 그래서 아니 어떻게 철권이 빠지고 DOA가 들어오냐. 저는 이제 3D 대전 게임 잘 못하는데 들어와가지고 좀 해봤거든. 이거 생각보다 재밌다고 해서 해봤는데 반격이 기반이 돼 있죠. 반격을 또 반격 칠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. 예, 그래서 사실은 되게 근본 시스템입니다, 반격. 아, 아수라, 아유. <laughs> 아, 잡기. 아수라맨 또 나왔어, 이씨. 뭐가지? <laughs> 어느 나라 여사제가 참수를 시키나요? 아, 이거 그만해, 임마. 참수.
아하, 피하고. 아우, 이 자식아. 아, 그럴 것 같더라. 네, 먼저 그래서 참수 쓰려고 그랬는데 맞아버렸어, 이놈한테. 이 자식아. 오, 되게 많이 쳤는데, 근데? 응? 예, 맞아요. 예, 상준화 반격 따로 있었어요. 아, 해보셨나 보네? 어휴, 깜짝이야. 뭐야, 이거. <laughs> 예, 아, 이 자식이 얘기하고 있는데. 안 되겠다. 너도 화둔! 화둔! 오, 화둔 센데? 무녀라서 저게 센 건가? <laughs> 오, 이렇게 잘 막아. 아이고. 3타에 피해야겠구나. 이때 피해야지. 어. 와, 이거 뭐야. 와우. 너도 이준호 투시를 쓰니? 굉장한데? 화둔 한 방 더! 화둔! 야, 어디 갔냐? 아이고. 피했다, 이 자식아. 어디 잡기를 하려고. 어, 뭐야. 너도? 나도. 야, 어디 갔어, 이 자식! 아이, 내 화둔! <laughs> 아이, 내 화둔만 날렸네? 어디 갔어, 이 자식. 어이, 개자식. 마이 화둔. 빤서론을 쳐? 이거 기는 안 채워주잖아. 그쵸. 피만 채워주잖아. <laughs> 아이, 내 화둔. <laughs> 젠장. 아, 괴물. 오, 괴물 왜 이렇게 잘 패? 무녀라 그런가? <laughs> 어이? 바로 절단 나오네? 어, 왜? 두 방만 때려도 절단이 바로 나오네? 진짜 무녀라 그런가? 오, 한 방? 일로와, 임마. 이게 절단을 하면은 저렇게 처단이 발동돼가지고, 금방금방 죽일 수 있어요. 설마 얘도 벽점프가 있나? <laughs> 아니네, 없네. <laughs> 아니, 2단 점프는 되는데 벽 점프는 안 돼? <laughs> 그렇군. 이상하군.
사실 절단한 걸 알려면은 이 게임은 절단 묘사가 필수긴 하겠다. 그렇죠. 그래야지 처단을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요. 절단 표시가 안 보이면은 내가 지금 처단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모르니까. 어? 아, 얘는 그냥 이렇게 화살이 빠르게 나가는 거네? 수리검 안 던지고. 하긴 수리검이 없으니까. 응? <laughs> 벽타기는 또 되네. <laughs> 닌자가 아닌데. 신기하구만. 여기라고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돌아. 아이고. 아니? 그림자가 나오면서 날아가 버리냐? 이거 뭐야? <laughs> 뭔 기술이야 이거. 아이고, 자포. 더럽게 아프고. 반격이 안 나와. 아! 아, 제발. 아! <laughs> 좀 꺼지라고 이것들아. 진짜 잡몹이 더 짜증나. 1대1이면은 하나도 짜증날 게 없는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잡몹이 더 짜증나. 얘 또 삼국무쌍과인가? <laughs> 삼국무쌍도 1대1보다는 여러 명이 짜증나는데 1대1 때문에 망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아, 그만 때려. <laughs> 뭐야. 나도 뭘 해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 너만 때리면 어떡해, 어? 이 자식아. 1대1이면 별것도 아니란 말이야.
이게 꿀반죠. 마, 얘는 상점밖에 없네. 얘 경험치가 또 따로인가? 아닌가? 얘는 왜 환생의 보정 7,500원밖에 안 해? <laughs> 1,000원? 하나만 사가. 하나만 사가자. 혹시 모르니까. 절로 가는 거? 응? 아, 그게 아니고 이렇게. 오, 개꿀 기술이 있긴 했네. 야. 아이씨. <laughs> 개꿀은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? <laughs> 개꿀이. <laughs> 개꿀인 줄 알았는데. 뭐야? 왜 이건 절기가 발동 안 해, 근데? 아예 얘는 기가 없으면 절기가 발동 안 하나? 그런가? 이제 슬슬 세이브가 한번 나올 텐데. 이 자식들. <laughs> 어이, 아파. 절기가 발동 안 하네. 그러네. 기가 없으면 절기가 발동 안 하네, 얘는 아예. 1단만 나가고. 어딨어? 아. 아까 그, 저 뭐야, 탱구랑 또 싸울 것 같은데? 약 안 썼지? 아이씨, 약은 안 썼는데 저게 하나도 없네. <laughs> 약을 쓰면서 어떻게 때워야 되나, 이것도? 물약발로 잡아야 되나? 대신에 공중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으니까 뭐 나쁠 건 없긴 하네. 안 당했지. 기 안 빨아져가지고. 아, 잡기. 왜 얘한테 안 맞고 쟤한테 맞았네. 괜찮아? 아니, 그렇죠. 기 먹으면 바로 나가죠. 근데 기가 없다? 그럼 안 나간다.
그냥 절기는 안 나가는 거야? 아니, 나가네. 그냥 공중절기. 아, 야, 안 죽었다고? <laughs> 안 죽었다고? 안 보여. 이게 그냥 자르고 이렇게 처단한 게 더 낫잖아, 그럼. 여기 안 죽었다고. 5번. 얘는 좀 잘 버티네.
ほう、竜の忍者をと思ったが、巫女の方がかかったか。
サンジを返してもらうわ。
愚かな、単身乗り込んできおるとは、未熟がゆえの無謀さよの。用心せい。そやつなかなかの腕前。
청탱구, 적탱구.
思わぬ小物がかかった。
2대1을 해? 치사하게?
存分に楽しませてもらおう。
2대1 하면서 잘난 척하는 거 좀 꼴보기 싫은데요? 아니, <laughs> 야, 이놈들아. 맞냐, 이거? 네가 더 어접인데, 그리고 이 자식아? 아래? 뭐하는 놈이야? 왜 절기 중에 피해, 이거? <laughs> 어이? <laughs> 절기 중에 피하는 건 또 뭔데? 아이고, 오케이, 피했다. 어허이고, 못 피했다. 한 번 더 피하고. 어디 잡기를 또, 어? 어허! 한번 먹을까? 아, 살짝 불안한데? 잘하면 안 먹고 깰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. 어허, 이거. 합체 설마? 아닌가? 좀 쉬웠는데? 어? 중간 보스인가 본데요?
サンジ、サンジ。
うん。もみじ姉ちゃん。サンジ、よかった。
아니.
もみじ姉ちゃん。里が。
<laughs> 누나 마음이 <laughs> 마을이가 아니고 마음이.
大丈 夫。里のみんなも待っているわ。さあ帰りましょう。お姉ちゃんが守ってあげるから。忍びになれるその日まで。
얘가 영어 기반인가 본데? 그 입이? 말이 없는데 막 움직이네. 뭐, 너 뭐하냐? 아, <laughs> 얘 악당이었구나. 아, <laughs> 이 할배는 또 뭐야? <laughs> 챕터가 겁나 빨리 끝나네. <laughs> 자, 일단 녹화 끊었다가 이어서 가보도록 합시다.